안녕하세요, 국립입니다. 오늘은 셀프 머리땋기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게스트를 섭외했어요. 예! 와!
안녕하세요. 오늘 특별 게스트입니다.
일단 제 친구의 머리 상태는 숱이 굉장히 많고 약간 고데기한 상태. 이런 머리들이 따았을 때 훨씬 예쁘게 잘 딸 수가 있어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고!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게스트분께 박수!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!